여러분들 혹시 이번 주말엔 어디로 놀러 가지 하고 고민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이번 주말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어떠신가요? 이색적인 나들이 코스와 맛집들이 있는 이곳, 바로 양재 시민의 숲입니다. 햇빛을 맞으며 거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조용한 자연 속의 여유를 즐기고 싶은 분들도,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겨울방학 숙제도 책임시켜줄 매헌 윤봉길의사기념관까지 모두 양재 시민의 숲에는 있습니다. 아유, 나는 추운 것보단 좀 실내에서 따뜻하게 있는 게 더 좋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줄 알고 제가 또 이색적인 실내 나들이 코스를 준비했습니다. 이곳은 바로 양재시민의숲 바로 옆에 위치한 에이티센터인데요. 자, 이곳은 전시회장입니다. 한번 가보시죠. 오늘같이 강아지 전시회 이외에도 꽃, 비건, 커피, 막걸리, 과자, 디저트 등등 정말 다양한 주제로 전시회가 열리는 이곳. 고물가 시대인 이 시기에도 입장료가 겨우 오천 원에서 만 원입니다. 오늘처럼 공짜일 때도 있습니다. 아, 원래 이렇게 전시회 같은 데 오면 무료식 같은 거 엄청 하고 막 그러는데 오늘은 음식 페어가 아니네요. 아. 그리고 두 번째 이색 나들이 코스는 에이티센터 바로 옆에 위치한 양재 꽃시장인데요. 태어나서 한 번도 꽃시장에 와본 적이 없는 분들이라면 이 꽃시장만큼 또 이색적인 나들이가 또 없죠. 저는 여기 그냥 들어오기만 해도 사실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화사한 꽃들이 좌르르 펼쳐지는데 기분이 어떻게 안 좋아질 수가 있나요? 자, 이렇게 끝나면 또 나들이가 아니죠. 나들이 하면 맛집, 맛집 하면 나들인데, 아, 주말에 놀러 갈 곳 정도 되면 당연히 맛집 정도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안 그래요, 피디님? 여기 양재 염곡 사거리는요, 현대 기아랑 코트라가 있는 곳입니다. 아니, 몇천 명 되는 직원들의 점심 저녁을 책임져야 되는 곳인데 맛집이 없을래야 없을 수 없겠죠. 양재 꽃시장 바로 건너편에 있는 이 골목이 히든 맛집 골목입니다. 와, 지금 또 점심시간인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분위기 있는 카페부터 뭐 푸짐한 식당들까지 이 골목골목에 상권이 있는데 이 하나하나들이 되게 유니크한 공간들이 좀 많네요. 여기 지금 제가 와 있는데 되게 느낌이 핫플되기 직전인 망원동에 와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 여기 살짝 남들에게 좀 알려주기 싫은 그냥 나만 알고 싶은 그런 hidden place를 살짝 공개하는 느낌인데요. 아, 자, 지금까지 양재 염곡 사거리를 한번 돌아봤는데요. 이번 주말 여러분들은 어디로 놀러 가실 계획을 하고 계신가요? 양재 염곡 사거리는 어떠신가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서울 나들이를 응원하면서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